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캠프 과학 강사 강준영입니다. 저는 올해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과학 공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겨울학기에 총 3가지의 강좌를 맡게 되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설명드릴 강좌는 통합과학 1 실전, 수요일 7시부터 진행되는 반입니다. 고등학교 내신 많이 걱정이 되시죠? 중학교 내신과는 난이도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요. 경쟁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공부해야 될 과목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들 하는 걱정이 뭐냐면 이런 많은 과목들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어떻게 시간 배분을 해야 될까라는 건데요. 사실 저도 알아요. 고등학교 학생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고 저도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시간 분배, 내가 못하는 것, 잘하는 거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공부의 핵심을 파악을 하고 시간 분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꼭 필요한 핵심 자료들만 정리해서 수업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드릴 통합과학 실전반에서 원반입니다. 수요일 7시부터 10시까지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수업 목표는요, 기본 개념을 확립을 하고 그리고 금방 내신 유형을 다룰 수 있도록 기본기를 쌓는 게 저희 수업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기본 내신 문제에 필요한 핵심 이론들을 정리를 해서 수업에 반영을 할 예정입니다. 제 수업의 특징이라고 얘기하면 일단 전문 강사의 1대1 학습 관리가 있습니다. 저는 수업에 1대1 오픈 카톡방을 개설을 하고요. 그리고 전체 카톡방도 동시에 개설을 하고 테스트에 대한 답과 해설을 제공을 하게 되고 또 1대1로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또 그때그때 아이들의 성취도에 따라서 피드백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시험 성적에 주간 테스트를 보고 나서 시험 성적이 조금 아쉬운 친구들은 제가 또 학습 자료를 배부를 하면서 뒤처지지 않도록 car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수업 자료 중에 일부입니다. 저는 자체 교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체 교재는 아이들에게 필요한 핵심 내용과 함께 그걸 연습할 수 있는 문항들도 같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연습 문제들은 총 3가지 스텝으로 진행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스텝 1은 기본 다지기라고 해서 그날 배웠던 내용들을 OX라든지 간단한 빈칸을 통해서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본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텝 2는 실전 응용이라고 해서 아이들의 모의고사라든지 그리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고등학교 2학년 수능 문제 이런 것들도 살짝 집어넣어서 앞으로 너희들이 시험을 이런 걸 볼 거야, 수능 난이도는 이 정도일 거야 라는 걸 맛볼 수 있도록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텝 3는 내신 유형으로 아이들이 3월에 들어왔을 때 본격적으로 메인 게임으로 맞닥뜨리게 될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럼 커리큘럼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떤 것들을 배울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의 첫 수업은요, 과학의 기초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과학의 기초는요, 개정 후에 추가된 내용으로서 단위에 관한 내용들을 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학 시간에도 많이 배웠죠. 넓이, 부피 이런 것들, 그리고 밀도 이런 단위들을 배웠는데요. 사실은 그 단위가 원래부터 존재했다는 건 아니라는 점. 단위의 기본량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면적 같은 걸 구할 땐 가로, 길이 곱하기 세로, 길이다. 그래서 면적이라는 거는 길이라는 걸로 표현될 수 있다. 면적의 원래 단위 형태는 길이의 형태이다. 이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는 기존에 있던 내용들을 쭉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우주의 시작과 원소의 생성과 자연구성의 원소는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걸 배우는 것들입니다. 개정 전과 후에 난이도 차이가 별로 없이 쉬운 내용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1월 15일에 진행하게 될 원소의 주기성 파트는 통합과학에서 처음으로 나오게 되는 화학 분야입니다. 이 화학 분야는 굉장히 난이도가 조금 올라간 편이에요. 통합 전에 비해서. 여러분들은 통합과학을 가지고 수능을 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통합과학 버전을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때에는 우리가 심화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매우 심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현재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풀고 있는 기본적인 문제들을 살짝 곁들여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메인 내용을 완전히 어렵게 배우는 건 아니고 고등학교 2학년이 배우는 내용 중에서 그나마 여러분들이 살짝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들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1월 22일까지는 여러분들이 화학 내용을 다루게 되고요. 2월 5일에는 여러분들이 생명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세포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세포 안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어요. 마이토콘드리아와 엽록체 배웠죠? 그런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중학교 2학년 수준에서 조금만 더 높아진 거라서 부담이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월 12일에 배울 거예요. 지구 시스템 처음 들어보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중학교 3년에 걸쳐서 배웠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지권 배웠습니다. 지각, 맨틀, 외핵, 내핵 배웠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수권 배웠어요. 혼합층, 수혼약층, 심해층 배웠고요. 중학교 3학년 때 기권 배웠습니다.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그 내용들을 여기서 다시 한번 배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2월 19일 날과 2월 26일 날 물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통합과학이라고 하더라도 어려워요. 일단 통합과학을 한번 배운 학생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학생들이 이 물질의 전기적인 성질을 뭐라고 배웠냐면 신소재라고 배웠습니다. 이 신소재는 개정 전에는 뭐 다이오드라든지 아니면 전구 아니면 뭐 태양열 전지, 반도체 이런 거가 어떻게 만들어졌니? 이 안에 뭐 들어있어? 라는 그런 구성 요소에 관련된 걸 배웠다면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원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 친구가 왜 반도체로 사용이 되는지, 이 친구가 왜 반도체로 사용될 수 없는지, 다이오드는 왜 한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만 전기가 흐르는지, 이런 원리들을 중점적으로 배우게 되고요. 개정 이전에 물리 1에 해당하는 내용이 일부 내려와서 난이도가 비교적 높아진 편이에요. 그리고 이 시간에 같이 배우는 역학적 시스템은 여러분 중학교 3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굉장히 탄탄히 했던 학생들이라면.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 자유낙하 운동과 또 다른 세트의 운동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비슷한 친구 똑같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내용이 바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내용일 거예요. 운동과 충돌이라고 해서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게 됩니다. 내가 얼마만큼의 속도로 달리고 있을 때 나의 운동은 얼마만큼 하고 있어. 운동에 대한 값을 표현하는 것들을 배울 텐데요. 이 부분은 어려워요. 물리 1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저와 함께라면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우는 뉴턴의 운동 3법칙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내용부터 차례차례 밟아서 최대한 수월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다져나갈 예정입니다. 요거는 제 수강 후기예요. 커리큘럼에 대한 설명은 다 드렸고요. 제가 오랫동안 고등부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고등부 이전에도 뭐 과학고등학교 입시라든지 올림피아드라든지 상위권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맡아왔고 어려운 강의를 주로 진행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어려운 강의도 물론 잘하지만 아이들이 어려운 강의를 듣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도 누구보다 명확히 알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실전반에서 기본 내용을 꼼꼼하게 다지고 우리 메인 게임 내신에 들어갔을 때 고득점을 올릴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같이 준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수업은 총 3가지 중에 방금 설명드린 건 원 실전이었고요. 수요일 7시부터 10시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저와 함께 공부 열심히 해서 1학년 내신 완벽하게 확정적인 1등급 맞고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베이스캠프의 과학 강사 강준영이었습니다.